지난번에 이어 쉬움 단계의 과부거미를 잡기로 합니다.
Black Widow! That's one spider murder machine!
난이도가 낮아졌다 하더라도 물약은 아껴야 하니 조심히 잡아주기로 합니다. 음, 그래도 죽어가며 몇 번 공격을 주고받았다 보니 돌진 공격을 막을 수 있게 되었군요. 최대한 막아가며 열심히 공격해줍니다. 다행히도 보통 단계보다는 데미지가 훨씬 잘 들어가는 것 같군요. 잡다가 떠오른 것인데 과부거미가 새끼 과부거미를 부르지 않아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여왕벌레처럼 거미들을 떼거지로 불러낸다면 정말 잡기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얼마나 싸웠을까. 슬슬 물약이 달아가니 혈바사를 사용하기로 합니다. 기회를 봐서 혈바사를 사용해야 할 것 같군요. 어우! 혈바사를 사용하려다 칼을 던져버렸습니다. 아 진짜 물약 먹으려고 몇 대나 맞는 건지. 앞으로 물약을 많이 챙겨올 테니 이것만 넘어가 주세요. 그렇게 열심히 후드려 패서 검은 과부거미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시도에 바로 잡다니 역시 쉬운 모드가 좋긴 좋군요.
난이도는 다시 돌려두기로 합니다. 물약을 펑펑 쓰긴 했지만 이 연구소의 보스는 과부거미였을 테니 가벼운 발걸음으로 안쪽으로 들어가 봅니다. 검은 과부거미를 수확하자 강력한 독인 슈퍼 스파이더 베놈과 함께 블랙 위도우 송곳니, 그러니까 과부거미의 송곳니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걸 모으면 무기를 다시 만들 수 있을 것 같군요.
Safety first.
하지만 이 녀석과는 다시 만나고 싶지 않습니다. 무기를 차라리 버리고 말죠. 주변을 둘러보다가 메가유구치를 발견했습니다. 거미줄 가방을 밟고 메가유구치를 캤는데 먹을 수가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거미줄 가방을 제거하고 새끼 거미와 싸워야 할 것 같군요. 마지막 거미까지 잡아준 뒤 메가유구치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후, 생각보다 먹는 것도 힘들군요. 보스가 있던 광장 중 빛이 떨어지는 공간으로 들어가 봅니다.
Spiderlings. Nature's soccer ball.
이 복도에도 새끼 검은 과부거미가 돌아다니니 주의해줍니다. 새끼 거미들은 공격력은 낮지만 독은 강력하니 천천히 잡아줍니다.
Ah, caught in a web!
안으로 계속 들어가 보는데 또 다른 새끼 거미들이 나오는군요. 어휴, 몇 마리나 있는 걸까요? 독이 꽤 아픈데다가 바로 죽이기도 어려워서 체력이 많이 깎입니다. 최대한 거미줄 가방은 부수지 않도록 주의하며 새끼 거미들을 없애줍니다. 거미줄들을 모두 제거하고 안으로 들어왔더니 넓은 구역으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음, 저 멀리 연구소가 보이는데 반창고를 발라주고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어, 깜짝이야! 공벌레가 있었군요.
This place better be my ticket to getting back home.
웬델 박사의 창고 밑 연구소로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Defeat. Failure. Countless infusions. Countless migraines. I'm so shriveled now I can barely walk. And the true origin of raw science? Ooh, an enigma. A mystery box with no lid. I don't think I have much longer. It is hard to think straight. I am so tired.
책상 위에 있는 마지막 리조트라는 테이프를 들어보았습니다.
I have only one option that remains.
약물을 얼마나 주입했는지 두통이 있다고 하는군요.
One last toss of the proverbial dice.
거기다 과학 원료는 여전히 수수께끼며 자신의 몸은 너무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Commence Project Mant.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듯 생각을 똑바로 유지하기가 어렵다는군요. 그리고는 한 가지 방법만 남았다며 프로젝트 멘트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음, 여러 가지 부작용이 겹치며 점차 이상하게 변해가는 것 같은데 프로젝트 멘트라 또 무슨 짓을 저지를지 걱정됩니다. 뭔가를 주입하는 주사기와 함께 커다란 의자가 있군요. 옆에 있는 칠판을 보는데 Last Ditch Effort, 마지막 노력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가운데에 사람이 누워있는데 인풋으로 이것저것을 넣어 아웃풋으로 매우 건강한 웬델 박사를 만든다는 것 같습니다. 넣는 것의 후보군에는 감마파, 베리주스, 기체 등등이 있었는데 이제는 자신에게 실험할 지경에 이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 계획도 실패했고 마지막으로 프로젝트 멘트라는 것을 가동한 것 같군요. 멘트라면 지난번에 웬델 박사의 아들인 토르가 언급한 것으로 개미인간을 의미합니다. 음, 프로젝트 멘트라면 멘트를 키우는 것을 말하는 걸까요? 아직 잘 모르겠지만 들어가서 확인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옆에는 사진이 있었는데 어, 웬델 박사의 변화 과정을 사진으로 보여주는군요. 마지막 사진을 보면 으, 너무 끔찍한 몰골로 변해버린 것 같습니다. 슬슬 사람이 아닌 뭔가로 변해가는 것 같군요. 제발 멀쩡한 얼굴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래로 내려가 보기로 합니다. 어, 뭐죠? 이상한 울음소리가 들려오는군요. 무서우니 바로 저장해둡니다. 어, 저 문을 열어도 되는 걸까요?
어, 웬 개미 한 마리가 돌아다니는데 불일개미라는군요. 이 녀석이 왜 기지 안에 있는 거죠? 거기다 이 끔찍한 소리는 또 뭐고요?
Peeping time.
불병정개미도 있었는데 꽤 아프니 열심히 때려 부셔줍니다. 그런데 이 소리 정말 뭐죠?
Got you.
설마 맨트? 약간 겁나서 후진했다가 만반의 준비를 하고 들어가 보기로 합니다.
Feeling refreshed.
침대는 두 개 있었고 문도 두 쪽으로 나 있었습니다. 우선 가지고 온 새로운 아이템부터 분석해줍니다. 이상한 괴물 소리가 나는 것을 보면 멘트라는 생물체를 만들기는 했는데 중간에 실패해서 괴물이 되어버린 것 같군요. 음, 일단 한숨 자고 주변을 돌아보기로 합니다. 앞에 놓여있는 진드기 로프를 먹어주고 문을 열어봅니다. 어우, 괴물 같은 포효가 들린다는군요.
Oh, time out, ref. Team Hoops needs a new game plan.
홉스도 쫄았는지 후퇴하자고 합니다. 좋은 생각입니다. 저도 후퇴하려고 했었거든요. 이 방은 괜찮으려나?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어, 아니, 여기에 왜 가면벌레가 있는 거야? 어, 터진다, 터진다. 어찌저찌 다 잡아줬는데 저 안쪽에는 거미가 있었습니다. 어휴, 여기도 동물의 왕국이군요. 열심히 불개미들과 거미들을 잡아줍니다. 물약도 없는데 귀찮은 녀석들이군요. 어찌저찌 다 잡아준 뒤 하나하나 보기로 합니다.
으, 시험관 안에는 이상한 물질이 있고 중앙에는 커다란 침대가 있군요. 침대에서 초록색 액체를 묻힌 상태로 누군가가 걸어나간 모양입니다. 앞에 떨어져 있는 자료를 보는데 근육 새싹 본딩 테스트 십팔이라는 자료로 프로젝트 멘트의 근육 손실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테스트 결과를 보면 개미와 근육양배추를 결합하여 새로운 팔과 다리를 달아주었다는군요. 하지만 근육 손실 문제가 발생했는데 이를 막기 위해 안개균류, 아마도 안개연구소에서 개발한 균류를 이식한 것 같습니다. 으, 정말 프랑켄슈타인처럼 이것저것을 끼워 맞춰 새로운 생명체를 만들려는 것 같군요. 옆에는 집섬유라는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 이 지역 왕거미의 기관 중 일부를 멘트에 이식했다며 멘트에게 복부가 없어 앞다리 쪽에 기관을 이식해 거미줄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했다는군요. 또한 과학원료를 주입해서 거미줄을 강화했다고 합니다. 실험 결과 기존 거미줄보다 훨씬 우수한 거미줄이 생성되었다는군요. 거기다 팔에서 거미줄이 생성되는데 마치 스파이더맨 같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멘트에 거미줄을 만드는 기관을 이식해서 팔에서 거미줄을 쏘도록 만든 모양입니다. 그럼 근육양배추에서 만들어진 팔, 다리를 가진 거미줄을 쏘아대는 괴물을 만든 걸까요? 데이터를 확인하고 주위를 보는데 실제로 근육양배추 자료가 있던 시험관에는 반쯤 만들어진 팔이 있었습니다. 테스트 드라이브 일이라는 자료를 보는데 멘트에 곰팡이를 이식한 것으로 보입니다. 곰팡이를 이식하여 생명을 만들어준 것 같은데 부분적으로 성공했다며 손가락 관절을 포함해서 사 분간 멘트를 조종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곤충의 눈을 통해 세상을 볼 수 있었다니 정신도 옮긴 것 같군요. 하지만 다리 관절을 움직이기 어려웠다며 다른 보행 실험을 하기 전에 근육양배추를 이식해야 할 것 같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곤충과 사람은 다른 방식으로 움직이니 조종하기 어려웠던 것 같군요. 마지막 자료를 보는데 응축과학이라는 자료로 믹서에서 만들어낸 응축된 과학 원료를 이용한 것 같습니다. 근육양배추와 같은 다양한 물질을 이식하고 결합시키려 했지만 실패했다고 하는군요. 전력 설정이 불안정하며 일부분이 타버렸다고 합니다. 다른 시체를 조립하겠다고 하는군요. 정리하자면 웬델 박사는 점차 약해져가는 자신의 몸을 대체하여 새로운 몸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것이 멘트였는데 벌레들의 시체를 조립하고 안개균류를 심어 생명을 불어넣은 것 같군요. 이족보행을 위해 근육량 배추를 이용해 팔과 다리를 만들어 주었으며 거미줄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팔에 거미줄을 만드는 기관을 달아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신도 이식하려 했지만 실패한 것 같군요. 거기다 이 실험에는 응축된 과학 원료도 필요했던 것 같은데 지금까지 나온 실험 결과를 모두 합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가운데 침대에서 시체를 조립하고 정신을 이식했던 것 같은데 초록색 발자국을 보면 방 안쪽을 지나 벽을 뚫고 들어간 것 같습니다. 책상 위에는 미르미돈 신화의 그림책과 함께 멘트로 보이는 개미인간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폭주해서 벽을 뚫고 가버린 것 같군요.
Project Mant is nearing completion. The first good news in as long as I can remember. Perhaps my previous failures have all led to this point. A Wendepunkt, my defining moment. This new body will allow me to continue my research. I've, I've created a super scientist. My checklist is complete. Consciousness transfer procedures will now begin. Uh, what's this? Brainwave functions are spiking. Impossible! Oh, oh, ah! Blasted ominous tech! Turn it off! Turn it off! Oh. Note to self. Check soldering on the relay diodes of the neural displacer. Again. Yes, again.
프로젝트 멘트라는 테이프를 들어보는데 모든 실패는 이 순간을 위한 것이라며 이 육신이 있다면 연구를 계속할 수 있을 것이라며 기뻐합니다. 의식 전이 절차를 시작했는데 안타깝게도 실패한 것 같군요. 그럼 결국 움직이는 시체벌레 괴물만 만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니면 다시 전이를 시도했다가 괴물에게 정신이 먹혀버렸고 지금 돌아다니는 게 웬델 박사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칠판을 확인해보는데 멘트의 그림이 그려져 있으며 미노타우루스와 미르미돈의 멘트라고 적혀있군요. 근육 양배추와 개미 등 다양한 것을 합쳐 강력하고 살아남기에 최적화된 괴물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어우, 벌써부터 끔찍하군요. 벽면을 부수고 들어간 것 같은데 한번 따라가 보기로 합니다.
Let's see what's sneaking around here.
그런데 음, 길이 없군요. 여기를 뚫고 간 것은 맞는데 어디로 간 걸까요? 일단 잠겨있던 문을 열어줍니다. 정말 가고 싶지 않지만 가봐야겠죠. 아마도 멘트가 있을 그 방으로 말이에요.
그렇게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That tastes really good.
물약도 없는데 설마 멘트하고 싸우라고는 하지 않겠죠. 과부거미 이어 멘트라니.
Is that Doctor Tully?
그렇게 안으로 들어오니 박사님일지도 모를 멘트가 있었습니다. 으, 저거랑 싸우라고? 왜 저런 걸 만들어서? 거기다 만약 박사님이면 어떡하죠? 주변 집기들이 다 부서진 것을 보면 멘트는 통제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Science in the house.
음, 박사님은 괜찮은 것일까요? 주변에 주울 만한 것이 없나 보는데 방 안에서 지능이 떨어진 것처럼 행동하는 멘트를 제외하고는 특별한 것이 없었습니다.
Peeping goggles equipped.
약점이나 미리 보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볼 수 없군요. 이 아래의 구멍을 내려가면 멘트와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따로 갈 곳은 없는 것 같습니다. 결국 멘트에게 도전해봐야 할 것 같군요. 지난번에 올려두었던 감마값은 다시 복원해줍니다. 그럼 준비도 끝났겠다. 멘트를 잡으러 출발해봅니다.